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실천하는 남자 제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버거킹, 음, 버거킹 이번에 새로 나온 바삭킹 요거 한번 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뭐 철저 분석 한번 해보고 어떤 맛이 있는지랑 아까 전에 사왔던 모든 소스들, 칠리 소스, 음, 칠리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디아블로 소스, 그리고 음, 까망베르 치즈, 요거 세 가지 소스 한번 먹어볼 거고요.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음, 어, 얘는 이제 몬스터 와퍼 주니어, 그리고 얘는 이번에 새로 나온 할리피뇨 와퍼 주니어, 둘 다 all extra로 깨끗하게 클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언제나 요거를 착용을 해주는 게 예인데, 근데 치킨은 솔직히 손맛이에요. 알죠? 자, 먼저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먹어보고 어, 어떤 맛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니 뭐야 이거. 야, 씨, 이거 어떻게 찍어 먹으라고. 아무튼 위에 한번 뿌려, 뿌려서 먹겠습니다. 어, 어, 진짜 색다른 맛인데? 야, 이거, 아니, 안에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안에? 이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 이게 그 <clears throat> 옛날에 그 파파이스에서 먹던 그 치킨 맛, 그거랑 거의 비슷해. 야, 음, 괜찮다. 아, 이거 오늘 진짜 솔직하게 내가 치킨을 먹느냐 마느냐 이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딱 먹자마자 딱 드는 게 매콤하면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잠깐만, 콜라랑. 야, 이거 괜찮은데? 아, 우선 콜라가 좀 많이 씻겨줬어요. 그러니까 맛을 좀 씻겨줬는데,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양념 같은 느낌은 많이 드는데, 아, 이게 케이준 그 양념 같은 그런 느낌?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소리 한번 들려주겠습니다. 들리시나요? 아, 괜찮네.
아, 기존 치킨이 막 바삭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거는 바삭해. 음. 바삭하고 맛있고. 자, 이제 한번 이 소스를, 이 까망메르 소스라고 있는데 보이시죠? 까망메르. 요거 한번 뿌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칠보다, 와, 얘 진짜 맛있다. 아니, 맛이 어떠냐면 우선 기본적으로 진짜 치즈 소스 그 뭐라 그러지? 까르보나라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까르보나라에 어, 얘가 진짜 바삭하니까 그 바삭한 느낌이 입안으로 확 퍼지는 느낌이야. 진짜 맛있어. 한번 얘 단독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씨발. 어우, 어우. 아, 이거 단독은 아니다. 막 목구멍으로 막 들어오는데 단독은 아니야. 단독은 아니고 그냥 얘 묻혀갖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단독으로 먹었을 땐 그냥 치즈 맛. 음, 그냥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 같아. 음. 어, 맛있다 이거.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 디아블로, 디아블로로 한번 지져 보겠습니다. 아주 그냥. 자, 얘도 뿌려서 마찬가지로 먹어보겠습니다. 야, 얘 빨간 거 보이냐? 어? 아주 그냥 디아블로 같다. 단독으로 한번 먹어보고 먹어볼게요. 어우, 야, 이거 밥도둑이다. 그냥 맨밥에다가 쓱싹 비벼 먹으면은 진짜 밥도둑이야. 얘 디아블로 소스는 그냥 맨밥에다가 비빔밥처럼. 야, 이거 괜찮다. 맛있네. 맛있어. 야, 이거 디아블로, 아, 어우. 끝에 그 뭐라 그러지? 그 매콤한 향? 아, 그 뭐, 아, 씨. 살사 같은 거. 아, 살사 많이 넣었나? 아, 이게 뭐 사양벌꿀이라 써있네. 뭐, 이, 야, 봐봐. 아, 이, 사, 사양벌, 벌꿀 이 점 오. 아, 근데, 아, 막 끝에 맛이, 잠깐만. 아, 아, 끝에 맛이 좀 이상해. 아, 너무, 너무 매워. 불닭볶음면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때 살사를 넣, 넣어주는 거야. 야, 근데, 야, 솔직히 요거 좀 크게 좀 만들어야지. 씨, 야, 이게 들어가니, 이게? 암튼, 센스하고는.
야, 이거 되게 맛있다. 진짜로 먹을만해. 음. 아, 칠리가 처음에는 몰랐는데 마지막으로는 칠리로 돌아온다. 이게 진짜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매콤하고 느끼하고 그냥 핵불닭 같은 그런 느낌이면은 맨 나중, 마지막에 <clears throat> 칠리 소스 먹으면서 대체적으로 좀 약간, 아, 얘가 이거랑 좀 약간 더 잘 맞는구나, 이거 느껴질 거야. 아, 근데 맛있다. 아니, <clears throat> 햄버거집에서는 난 치킨 튀긴다 그래갖고 그냥 난 서비스로 그냥 튀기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이게, 이게 그냥 어, 막 바삭바삭하고, 들리시나요? 대박입니다, 이거. 아, 근데 좀 약간 아쉬운 게 이 칠리 소스. 아, 이거 뭐, 이게 들어가지도 않어. 이게 억지로 쑤셔놔야 되는데. 음. 야, 얘 진짜 뭐라 그러지? 케이에프씨를 좀 약간 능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케이에프씨 니네들 긴장해야겠다. 진짜 맛있어. 그 맛있는 정도가 아니고 한 네 조각 먹었는데 진짜 이거 돈 투자한 거 아깝지 않다 느껴져. 그리고 아, 콜라 한 모금. 와, 이거 왔다 아닙니까? 최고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번에, 자, 그냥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옛날에 그 좀 그 몬스터 와퍼로 좀 유명했던 얘를 주니어로 만든 건데, 뚜껑 따라 따보면은 대박입니다, 이거. 옛날에는 이제 진짜 롯데리아 같은 데 가면은 딱 요 사이즈의 햄버거가 나왔, 이게 나왔는데, 버거킹 가면은 이게 그냥 주니어야. 그러니까 사실 다른 데 햄버거 가면 그냥 이게 일반 사이즈면 버거킹은 이게 제대로 된 그냥 주니어 사이즈라는 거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너 이거 넣었지? 와, 씨. 아, 왜 이렇게 매운가 했지, 내가. 이 소스야. 디아블로 소스. 아.
아, 너무 매워. 너무 매워서 아, 좀 그렇다. 자, 우선 자, 매우니까 까망베르 이제 한번 투, 투, <clears throat> 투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특공대야 들어가라. 자, 일단 투하는 했는데 투하했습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 맛있다. 아까 까망베르 그냥 단독으로 먹을 때 되게 느끼했거든? 야, 이거 맛이 오묘해. 맛있어. 먹을만해. 한 번 먹지 말고 두 번 먹어. 야, 이거, 야, 사 구 세트 접고 더블로 가. 야, 맛있다. 음. 아, 이거 진짜 내가 알겠어. 아까 전에 이 디아블로 소스가 여기 있잖아. 얘가 얘한테 들어가 있었어. 이게 뭐, 음. 뭐냐, 몬스터 와퍼 주니어인데 이게 약간 매워. 그게 이게 아마 디아블로 소스가 들어갔을 거야. 아, 이게 백 퍼센트 맞아. 이 맛이야 그냥. 근데 이 까망베르치를 같이 먹으니까 맛이 융화가 되면서 장난 아니야. 진짜 말 그대로 천국의 맛이야. 와, 나 아니 이거 하나 사 그냥. 이거 하나 사갖고 위에다 뿌려 먹어. 위에다 뿌려 먹으면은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우선 야, 이거 베스트다 이거. 그러니까 아까 바삭킹도 정말 맛있어. 그러니까 항상 말하는 게 버거킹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 버거킹은 우리를 배신할 수가 없어. 응? 그렇기 때문에 뭔가의 조합으로 인해서 진짜 맛있는 조합이 나타나는데 이 까망베르랑 이 그냥 몬스터 와퍼 이게 대박이야. 그냥 먹지 마. 섞어 먹어. 아니면 뿌려 먹던가. 봐봐, 진짜 맛있어 이거. 야, 콜라랑 같이 먹어볼게.
아, 야, 진짜 대박! 대박! 진짜 맛있어! 와, 이게, 아, 뭐라 그러지? 그 탄산의 그 힘이라 그럴까? 원래 햄버거랑 콜라는 진리야, 진리. 그런데, 야, 이 까망베르 요게 들어가니까, 어, 밑에서 뭔가가 혀끝을 쳐주는 듯한 느낌. 진짜 맛있네, 이거. 음, 괜찮다. 음. 지금 버거킹 와퍼 주니어 세일하고 있으니까 한번 가서 도전해봐. 어, 진짜 괜찮아. 자, 이거는 <clears throat> 까망베르, 아까 까망베르란다. <clears throat> 저거 할리치, 아, 할리피뇨. 어, 여기 할리피뇨가 들어가 있어갖고, 네, 보이십니까? 할리피뇨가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할리피뇨. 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솔직히 개인적으로 치즈 들어간 건 사실 다 좋아해. 음, 이렇게 치즈 와퍼 이런 거 좀 좋아하고. 그런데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거 아, 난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솔직하게 지, 음, 와퍼 먹으면서 퍽퍽하다는 느낌 사실 있었을 거야. 근데 이거는 퍽퍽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러워. 아, 이거 콜라랑 마셨을 때도 이게 뭔가 방해를 하지 않아. 서로 간에 존중을 해줘. 어, 이 맛이 네 맛이고 저 맛이 네 맛이고 이거를 서로 존중을 해줘. 아, 그 대박인데 이거? 어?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아니, 그냥 안 맛있는 게 없어. 그러니까 각기 다 색다른 맛이 있는데, 난 솔직하게 아까 전에 몬스터 와퍼 주니어가 좀 약간 더 괜찮았어. 이 까망베르랑 같이 먹었을 때. 근데 얘 한번 까망베르랑 한번 먹어볼게. 그러니까 거의 다 먹었는데 소스가 없는데, 이럴 땐 쥐어 짜는 거지 그냥. 한번 해보고. 자, 아무튼 쥐어 짰고, 음, 맛있어. 맛있고, 어, 서로의 맛을, 어, 서로 이렇게 방해를 하지 않아. 그리고 요 양파, 이 양파 대가리가 정말 뭔가 햄버거의 그 독특한 맛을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이 들어.
음, 맞아. 이 양파 대가리가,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아, 그러니까 버거킹은 양파가 진짜 많이 넣거든. 아, 양파도 넣지만 아무튼 소고기 그 그릴로 구운 그 훈연의 맛, 그게 엄청 어, 맛있어. 맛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 그런데 이 마늘 같은 거를 아끼질 않아. 다른 햄버거집 가면은 마늘이 그 뭐 조금 뭐 이렇게 살짝 이제 살포시 이제 무슨 스시처럼 살포시 그냥 얹어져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많이도 넣지도 않아. 근데 얘는 진짜 생, 생양파를 그냥, 그냥 아예 그냥 투, 투하를 시켜버리는 것 같아. 이 담아내기, 아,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음. 할리피뇨, 여기, 아, 빼겠습니다. 할리피뇨. 음. 할리피뇨랑 같이 먹으니까 맛이 더 맛있어. 아씨. 아, 뒤에서 뭔가 칵 쏘는데. <laughs> 아, 암튼, 아, 음. 자, 이번 칠리 소스 좀 나와라, 좀. 야, 진짜 디자인 좀 바꿔라. 이게 뭐냐, 이거 지금 뭐 찍어 먹으라는 거냐, 이거 뭐냐. 부어 먹으라는 거지. 아유, 좀 바꿔라, 좀. 아무튼 요렇게 해갖고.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아니, 진짜 내가, 아, 진짜 소스 이렇게 막 찍어 먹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야, 이 소스 한번 찍어 먹을 거야. 야, 야, 진짜, 진짜 맛있어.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와. 야, 예술이다, 예술. 그러니까 내가 좀, 어, 아까 할리피뇨에다가 이 칠리 소스 이거 찍어 먹었는데 맛이 정말 이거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 아, 이거 칠리 소스를 그냥 할리피뇨 거기다가 넣어갖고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몬스터 와퍼 같은 경우는 아까 얘가 깡메르가 좀 많이 선방을 해줬고, 그 다음에 어, 요 오늘 바삭킹, 이 바삭킹은 진짜, 아, 오늘 딱 먹었을 때도 그렇지만 먹고 난 다음에도 느끼함이 없어. 그냥 입에 착착 감겨. 와, 대박이야 이거. 아니, 사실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 요 바삭킹을 먹기 위해서 기다렸다고 보면 돼. <laughs> 근데 바삭킹 먹었는데 와, 아니 그러니까 파파이스 좋아하는 애들, 그러니까 맘스터치 이런 거 뭐 좀 이게 뭐라 그래, 그런 약간 이제 뭐 향신료 같은 그런 느낌 좋아하는 애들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할 거야. 근데 그거를 싫어한다고 해도 이 바삭함이 어, 다른 치킨집보다는 훨씬 나. 백 배나 진짜. 이게 아 진짜 이게 이건 정말 잘 만들었어. 바삭킹 이거 진짜 오늘 먹은 것 중에서 바삭킹은 음 진짜 이거는 내일 아침에 바삭킹, 그러니까 일어나서 바삭킹 먹어라 그래도 먹을 수, 먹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 우선 바삭킹은 아 이거 진짜 일 순위. 처음에 이제 딱 순위를 정해보자면 바삭킹 일 순위, 바삭킹에다가 디아블로 소스랑 까망베르 치즈랑 이 살사에 하는데 끝에는 살사로 넘어가게 돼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살사가 진리야. 음, 결국은 살사가 진리인데, 근데 나머지 햄버거들 같은 경우는 아까 까, 그 저기 뭐야 할리피뇨에다가 살사 넣었는데 진짜 대박이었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이제 몬스터 와퍼 주니어인지 거기다가 이제 까망베르 요걸 넣었지. 중화를 시켜줬는데 아 색깔이 진짜 이렇게 하얘. 야 진짜 이거 맛있다. 야 씨, 이거 안 먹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